진짜?
아, 저요?
예.
그러게요.
<laughs> 무슨 말부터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<clears throat> 일단 인사를 하겠습니다. 저는 뮤지컬 박열에서 박열 역할을 맡았던, 그리고 방금 무대를 마지막으로 박열 무대를 끝내는 백기범입니다. 제가 오늘 막공입니다. 예, 제가 막공이고, 사실 혼자서 무대 인사를 드리려고 했는데 제 두 학교 후배들이 같이 또 지켜준다고 제 옆자리를. <laughs> 저는 10학번이고 <laughs> 1, 2학번이에요. 둘 다. 둘이 동기고. 근데 이쪽은 같이 학교를 다녔는데 하나도 안 친했던 후배, 이쪽은 같이 학교를 안 다녔는데 너무 친했던 형이었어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셋이 또 마지막 무대를 끝내서 다행인 것 같고, 특히 아유 <laughs> 미치겠네.
오늘 안 운다고 그랬거든요.
근데 땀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박열님의 삶을 감히 짐작할 수는 없겠지만 조금이라도 이 무대에서 살다 가서 영광이었습니다. 이런 식으로 하다가는 전혀 공연을 못하기 때문에 <laughs> 인사드리고 가겠습니다.
저란 사람이 저란 폭탄이 터질 수 있게 여러분들이 열을 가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. 그분들의 희생이 있었기에 저희는 이렇게 자유로운 세상에서 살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항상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잊지 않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물러나겠습니다. 함께 해줘서, 마지막 함께 해줘서 <laughs> 너무너무 고맙고 동료들한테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했습니다.